정보 톡톡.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정보 톡톡. 오늘은 인간관계 달인이 되는 5가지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적인 인간관계란 무엇일까요? 사람을 사귀는 것 역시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모든 기술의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듯이 인간관계 기술 또한 탄탄한 기본기가 바탕이 돼야 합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인간관계 기술 기본 5원칙이라고 할 만한 것입니다. 이름하여 인간관계 달인이 되는 5가지 법칙이죠. 이 내용을 뇌리에 새기면 사람을 사귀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째, 노크의 법칙. 당신이 먼저 노크하라. 마음의 문을 열려면 내가 먼저 노크하라. 그리고 나를 공개하라. 내가 먼저 솔직한 모습, 인간적인 모습, 망가진 모습까지 보여주면 상대방도 편안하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된다. 둘째, 거울의 법칙. 거울은 주인이 아니다. 거울은 먼저 웃지 않는다. 내가 웃어야만 거울 속에 내가 웃듯이 인간관계도 내가 먼저 웃어야 한다. 내가 먼저 관심을 갖고 공감하고 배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의 법칙이다. 셋째, 베품의 법칙. 먼저 주어라, 그 다음에 받아라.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얻고 싶으면 먼저 호감을 품어야 한다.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항상 좋은 감정을 갖고 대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넷째, 짝의 법칙. 저절로 통하는 사람이 있다. 짚신도 짝이 있듯이 사람마다 맞는 짝이 있기 마련이다. 싫은 사람과 억지로 친해지려고 애쓰지 마라. 인간관계가 많다 보면 악연이 생기기 쉽다. 모든 사람을 친구로 만들려 하지 말고 나와 통하는 사람과 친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 다섯째, 낭만의 법칙. 당신만 낭만이 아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은 모두 자기중심적으로 판단하고 평가한다. 인간관계에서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으면 이런 이중잣대를 버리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라. 어떠세요? 공감이 가십니까? 얼핏 쉬운 듯해도 결코 실천하기 쉽지만은 않겠죠. 그러나 기억하고 실천해보세요. 이런 5가지 원칙을 생각하면서 사람을 대한다면 매우 성공적인 대인관계를 이루어갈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지만 또 어떤 사람은 이웃과 담을 쌓고 외롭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은 알고 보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말씀드린 원칙들, 그 기본에 충실할 수 있다면 당신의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 겁니다.
네, 정보톡톡 끝으로 마하트마 간디가 말한 인생에서 조심해야 할 것들을 소개하면서 마칩니다. 생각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말이 되기 때문이다. 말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행동이 되기 때문이다. 행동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습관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인격이 되기 때문이다. 인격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인생이 되기 때문이다.